부꾸형제 BookuTV.
도대체 이 녀석은 어디 있는 거야? 분명 멀리는 못 갔을 텐데.
내가 없어진 걸 이제 알게 된 것 같군. 얼른 너 주인을 찾아야겠다. 어서 가자, 멍멍아.
이거 어쩐다지? 어, 그래. 엔더맨. 엔더맨들에게 그 녀석을 찾으라고 하면 되겠군. 아주 좋은 생각이다. 지금 엔더월드에서 어떤 한 놈이 돌아다니고 있을 것이야. 찾아오도록 하거라. <laughs> 이 놈이 도망가 봐야 내 손바닥 아니지. 그나저나 꽤나 머리 아프게 하는 녀석이군.
그쪽이야? 그쪽은 마차가 지나왔던 길인데? 어? 왜? 아, 난 또 엔더맨들이네. 쟤들은 별로 안 무서운 몬스터들이야.
행운아, 짖으면 안 돼. 조용히 해야 돼.
뭐 무서울 수도 있는 놈들이긴 한데 여하튼 내 얼굴에 대해선 반응을 안 해. 그러니 걱정할 필요는 없어. 아, 말하다 보니 좀 슬픈 내용인 것 같기도 하다.
진짜 생각보다 지키는 녀석들이 별로 없구나. 이상하군. 자신 있다라는 의미일까요? 아니면 엔더월드에 적들이 있을 리 없어서 그런 걸까요?
여기에 스티브, 알렉스, 펌킨이 있는 곳은 확실할까?
잘은 모르지만 그래도 여기 성이 있다면 들어가서 확인은 해야 해.
그래, 그럼 저놈들 얼른 없애고 들어가 보자. 투명 물약 시간이 그리 길지 않으니 잘 살펴보면서, 알았지?
네.
네.
그럼 제가 해치울게요.
아, 성 안에도 몇 명 없었으면 좋겠다.
그러게.
으짜, 생각보다 어둡다. 조심해라.
여기도 조용한데요?
이 문 닫아야겠지? 짜!
저기, 저 앞에 또 다른 문이 있어요.
좀비들이 지키고 있어.
소리 나지 않게 조심조심.
아,
대박!
여기 다 모여 있었군.
아, 근데 뭐 하는 거야, 다들?
뭘 만드는 공장 같은데.
공장?
아무래도 spawner를 만드는 공장 같구나.
네?
네?